시바이누는 존 리치몬드와 공동으로 패션 산업에 진출합니다. 시바이누 토큰은 존 리치몬드 디자이너 웨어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패션 업계에 날개를 펼쳤습니다. 이탈리아 기반으로 활동하는 고급 의류 디자이너 의류가 세계 패션의 수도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패션쇼를 개최합니다. 다가오는 패션워크는 곧 시바이누와 존 리치몬드를 주제로 한 최신 패션 콜라보레이션 컬렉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시바이누 파트너십은 오늘 이탈리아 패션위크의 마지막 날에 발표되었습니다. 또한 오늘은 파리 패션위크의 첫날이기도 합니다. 이는 시바이누가 패션계의 일부가 되어 glamorous한 산업으로 진출한다는 의미입니다. 또한 파트너십은 10,000개의 존 리치몬드와 시바이누 NFT가 곧 출시될 것이라고 제안합니다. 시바이누와 존 리치몬드는 이탈리아 밀라노에서도 패션쇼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의류 라인은 전 세계 부티크 컬렉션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시바이누 최고 인플루언서인 밀크쉐이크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시바이누가 새로운 영역에 진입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Powerful fashion statement, 이탈리아 패션위크의 마지막 날이자 파리 패션위크의 첫날의 런칭. 이 파트너십은 우리를 shiba 아미를 위한 더 큰 에너지로 또 다른 산업으로 밀어붙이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. 모든 노력에 대해 제이 리치몬드 스타일에게 감사드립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존 리치몬드는 최근 2022 봄-여름 컬렉션을 출시했으며 이탈리아 전역에서 패션쇼를 개최했습니다. 그들의 컬렉션은 매력적인 세계에서 성명을 발표하는 매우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별화됩니다. 그들의 tagline은 해시태그 Legend Live Forever와 함께 영원히 영원히로 읽힙니다.